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 에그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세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를 세로로 풀어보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우리 집중해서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보아요. 이백삼십칠을 삼으로 나누는 방법부터 살펴볼까요? 나눗셈 기호를 이용하여 세로로 이백삼십칠 나누기 삼을 적어요. 백의 자리부터 보면 백의 자리에 있는 이를 삼으로 나눌 수 없으니까 십의 자리에서 이십삼을 삼으로 나누어야 해요. 이십삼에는 삼이 일곱 번 들어가니까 삼 곱하기 칠은 이십일. 가로선 밑에 두 수의 차를 쓰고 일의 자리에 있는 칠을 내려 쓴 후에 이십칠을 삼으로 나눠줘요. 삼 곱하기 구는 이십칠. 가로선 밑에 이십칠 빼기 이십칠은 영까지 써주면 완성이에요. 밑에 있는 일 번 문제를 풀어볼까요? 나눗셈을 하고 몫을 찾아 같은 색으로 칠하는 문제예요. 삼백사십오 나누기 오를 보아요. 백의 자리 삼은 오로 나눌 수 없으니 십의 자리에서 삼십사를 오로 나누어야 해요. 삼십사에는 오가 여섯 번 들어가므로 오 곱하기 육은 삼십. 선을 긋고 차를 구하면 사. 사는 나누는 수 오보다 작으니 맞게 찾았네요. 이제 일의 자리 오를 내려 쓰고 사십오 나누기 오를 하면 오 곱하기 구는 사십오. 선을 한 번 더 그리고 빼면 영. 육십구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왼쪽에 있는 벽돌에 육십구는 분홍색이 칠해져 있어요. 몫의 자리에 있는 육십구를 분홍색으로 색칠해 주세요. 그 옆에 있는 육백십팔 나누기 삼을 풀어보아요. 백의 자리 육을 삼으로 나눌 수 있어요. 몫이 세 자릿수가 되겠죠? 삼 곱하기 이는 육. 선을 긋고 빼면 영이니 이 자리는 비워두고 그 다음 십의 자리를 내렸었더니 아! 일이에요. 일을 삼으로 나눌 수 없으니까 몫의 십의 자리에 영을 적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일의 자리 팔을 내려 쓰면 십팔 나누기 삼은 육. 삼, 육에 십팔을 쓰고 이제 빼서 나머지가 영이라는 것까지 적어주면 완성! 몫은 이백육이고 노란색으로 칠해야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해가 잘 되었나요? 오늘은 나머지가 없는 세 자릿수 나누기 한 자릿수를 세로로 푸는 방법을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도 즐겁게 에그와 함께 공부하기 약속하면서 인사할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